이리 와, 내려가자. 그 위로는 이제 갈 데가 없어. 내려와, 일로 와. 비 그친다고 그랬는데 비가 이렇게 안 그치고 계속 오냐? 주적주적. 2시까지만 오고 안 온다 그랬었는데. 또 물 찾아가지 저 녀석. 물이 엄청 깨끗하더라, 도담아. 아까 영화 봤는데. 물이 엄청 깨끗해. 거기 앉아서 쉬게? <laughs> 아까 보니까 영화 보니까 물이 엄청 맑더라고. 야, 이런 데는 가재 같은 것도, 가재도 있겠다, 진짜로. 가재 한번 찾아볼까, 있나? 가재가 있나? 가재 유충들이 좀 있네. 이 가재도 있겠어, 큰 것도. <laughs> 여기 꼬맹이들 오면 막 가재 잡으라고 그러면 신나서 돌 들치고 막 하겠다. 나올 것 같아. 아, 잘생겼다, 우리 강아지.